오늘은 영등포로 왔습니다. 뽑기 뽑기 여기에 초미니 뽑기가 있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미니 뽑기. 어? 빨리 빨리? 뭐 있어? 우와, 이거 완전 귀여운데? 내가 원하는 게 귀요미가 이런 거였어.
무슨 오빠예요?
어?
아, 소희짱인가?
소희짱 알아?
네.
어떻게 알아?
저요? 유튜브 많이 봐요.
우와, 너 인형 뽑았네, 큰 거? 너 인형 뽑았네?
네.
와, 나?
누구예요? 네.
나 누굴게? 소희짱 같지 않아?
소희짱이랑 뭐가 좀 닮았어요.
닮았어?
네, 목소리도 조금.
<laughs> 소희짱이지롱.
진짜요?
소희짱이지롱.
유튜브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 자, 보여줄게. 이거 봐봐. 지금 채팅창 나오고 있지? 이제 아프리카티비 하고 있어.
네. 지금 저희 유튜브에 나오고 있어요?
이제 유튜브에 이제 나올 거야, 이제 너가.
저 인형 뽑아주세요.
인형 뽑아달라고?
네.
아, 한번 보고 뽑으면 선물로 줄게.
감사합니다.
뭐 벌써 감사해 주지도 않았는데.
구독했습니다.
구독했어?
네.
아, 미니 인형 뽑기. 요, 여기 다, 여기 단가 보네. 일단 돈을 한번, 이게 너 오백 원짜리 들어가는 건가?
네.
이거 오백 원짜리 하는 거야?
네, 오백 원에 일 회.
자, 그러면
다른 건 천 원에 일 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게 초밥인가? 이것도 초밥이네.
시우 안 돼.
자, 일단은 한 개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한번, 한 판 오백 원인가 이거? 네, 오백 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엽다. 귀요미, 귀요미, 귀여. 어? 뭐? 저까지 안 가네. 그러면 결국 요것밖에 못 뽑잖아. 슛! 오! 왔어! 우와! 오, 어디에 나온 거야? 이야! 나중에 갈 때 선물해 줄게. 왜냐면 뽑은 거 모아가지고 한번 찍어야 되거든. 알았지?
우리 소희짱에 어, 쟤 나오, 나온다는데 이거 제 얼굴
어. 자, 일단 한 개. 야, 초등학생은 모르는데 서로 얘기를 잘해. 너 서, 서로 모르지?
네.
모르는데 서로 얘기를 잘하네. 어, 뽑았네. 이야. 자, 그러면 두 번째 곰돌이 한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뽑기 중에서 뽑아주세요.
자, 오백 원 갑니다. 귀염이. 이거 엄청 작다. 내 주먹 이만하니까. 와, 이거 완전 작네. 손보다, 사람 손보다 작네. 이 정확한 위치에 가까운 데서 찍, 하면 될 것 같거든. 갑니다. 딱 뽑을 때 카메라 꺼졌어. 아, 일단 한 마리. 자, 두 마리 뽑았지? 또 세 마, 또 딴 것도 해보자.
어, 이거 홍성 오빠 했어요.
어?
이거 홍성 오빠 했어요.
이거 뽑기 힘, 힘들다고?
아니요, 홍성 오빠가 했다고요.
아, 했다고? 자, 홍성 오빠님이 하, 했다고 하는, 방금 전에 왔다 가셨다 하는, 자, 갑니다.
근데 주작이 심해요.
아, 주작이 심해? 왜 이게 이제 얘기해줬어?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주작이 심하다 하니까 현지 우리 초등학생분들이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거든요.
유튜브에 봤어요.
자, 경찰 한번 가보자. 경찰. 자, 시우, 어, 방송 끊겼네. 시우 잘 돼?
네, 하나 뽑았어요.
시우 하는 거 좀 봐보자. 아! 음. 유튜브에 나와도 돼?
네.
알았어. 오, 아까 나도 이거 뽑았어. 오, 잘 뽑히네.
야, 시우야, 네가 다 뽑으면 어떡해. 삼촌이 뽑아야지.
나 한 개 뽑았어, 근데. 너 많이 뽑아. 나도 두 개 뽑았어, 어차피. 초밥 한번 해볼까? 초밥. 초밥 이거 잘 뽑히나?
그거는 말 안 봐가지고.
이건 안 해봤어? 자, 초밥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귀요미 미니 뽑기. 아, 요거, 아, 잡을 게 없네. 이거 누가 다 뽑아갔, 좋은 거 다 뽑아갔다. 위치가 좋은 게 없다. 에이. 자, 요거 한번 가보자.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머나, 어머나. 어, 이게 뭐예요?
오, 왔어, 왔어. 야, 초밥 뽑았습니다.
자, 알았어, 알았어, 줄게.
가지고.
내가 줄게. 보여, 보여주고.
뭐예요?
나중에 선물해 줄게.
이거 뭐지?
뭐?
이거요. 여기 턱에 걸쳐 있었어요.
와, 저거 빨리 뽑아.
아, 이거 돈이 없어요. 돈.
사장님 찬스 썼어.
왜요?
다시 세팅 이렇게 해주고 물건도 채워주신대.
이거, 이건, 이건 공, 그래, 시험 해봐. 그거 안 돼.
이게 안 되네.
아! 아!
이게 뭐야?
이 천원의 기회를 놓치다니.
아, 이게 뭐야?
내가 한번 뽑아볼게.
네.
자. 아, 소희짱이 뽑을 수 있을 것인가? 그렇지! 자, 오케이. 귀엽다. 너 닮았네. 자, 그 다음 째 계란 한번 뽑아보자. 계란. 쿠데타마. 자, 이거 한번 뽑아보자. 이거 잘 뽑힐 것 같아. 자, 한 판에 오백 원. 요 근처에 있는 걸 뽑아야 좀 잘 뽑히는 것 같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아쉽다. 맞지? 천 원만 더 해보자. 오백 원만 더 해보자. 이번에는 뽑겠다. 갑니다. 어, 왜 안 잡혀? 어, 왜 안 잡히지? 아, 뽑고 싶은데.
해마가 좀.
아, 닭이 큰데요, 지금. 자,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맞지? 안 될 것 같지? 딴 거, 딴 거, 딴 거. 이건 뭐야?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콜라병이야? 콜라 커피 무드라 적혀있네. 자, 자, 갑니다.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잘 잡았다. 그렇지. 자, 후, 후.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요쪽은 뽑았으니까 요쪽 네 개 있는 것도 한번 해보자. 어, 이 똑같은 건가? 아, 이건 좀 크네, 이거는. 계란이 좀 크네요.
고양이.
자, 큰 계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 손은 작은 손인데, 아, 근데 이게 방송 찍어줄게. 요걸 보여줘야 되겠다. 예. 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거 근데 안 잡힐 것 같은데, 아까 저 옆에 거 잡아보니까 조그만 것도 잡기 힘들더라고. 갑니다. 어, 뭐야? 아, 어디를 잡는 겁니까? 실패. 다시 오벤더.
어, 내가 봤을 때 요거 무조건 요거 잡아야 되는데. 자, 이번에 안 잡히면, 아, 좀 무겁네. 한 번만 더 해볼게. 이게 좀 약간 무겁네요. 아, 귀여우니까 하는 게 약간 진짜 아기자기하네요. 네, 미니 하우스. 아, 나도 이 기계 한번 살까? 이게 파는데 좀 알려주세요. 미니 하우스. 네, 좀 구매 좀 하게. 안 될 것 같네요. 이거 평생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그럼 옆에 있는 거 요거 한 번만 해보고, 안 되면 진짜 딱 포기. 아, 이천 원째입니다. 이 옆으로 돼 있는 걸 잡아야 될 것 같아. 됐다. 됐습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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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이게 머리를 잡으면 될 것 같아. 이게 머리를 이렇게 움켜 잡아야 되겠다. 널 꼭, 아, 이게 손 모양이 지금 그렇게 할 수 없는 모양이네. 어떡하지? 아, 힘들 것 같은데요. 지금 하얀 게 뒤, 되면 힘이 안 받치고. 자, 일단은 가면 이렇게 한번 눌러보자. 안 돼! 아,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들어가면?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될 거는 빨리 포기해야지. 아, 고양이 있네? 어?
어집에 인형 뽑기 있는데.
아?
인형 뽑기 여기 있잖아요.
집에. 어떻게 알았지? 자, 뭐 잡아볼고? 고양이. 자, 고양이. 오케이. 잘 잡았어. 그렇지. 아! 아! 나오다가 말았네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갑니다. 갑니다. 그렇지. 제대로 잡았다. 제대로 잡았다. 왜 자꾸 놓치지? 그 이유가 뭘까요? 아, 왜 자꾸 한번 내보자. 아, 이 안에 쇠가 들었나요? 자, 갑니다.
완전 잘 잡, 잘 나와.
에이, 이거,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자, 그러면 이거. 곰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곰돌이. 자, 곰돌이. 이게 서, 이게 찍으면 잘, 옆에서 찍으면 잘 보일 것 같은데. 어, 곰돌이가 저까지가 안 가네. 기계가 안 간다. 야, 곰돌이 친구.
갑니다. 그렇지. 야, 이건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아주 잘 잡히네요. 오케이. 싸. 자, 강아지.
저쪽을 한번 쭉 다시 돌면서 사장님 지금 세팅을 싹 해줬으니까
아, 인형 좀 넣어주고 있습니까? 아, 인형을 새로 세팅을 해주고 계시니까. 아까 내 이거 못 뽑았지? 이거 뽑았나? 잠깐만 보자. 이거 계란 못 뽑은 것 같아. 계란 인형 좀 채워줬으니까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큰 인형 한번 해볼래, 이쪽에?
예? 요거 먼저 해보고요. 이거 못 뽑았거든. 어? 나 만 원 바꿨는데 왜 이거밖에 없어? 어, 순삭. 순삭 치킨. 자, 아, 이거 안 잘리네. 야, 이거 다 안 잘리잖아. 이거밖에 없네. 잡을 수 있는 게. 너라도.
안 되겠다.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종이 잡으면 안 돼. 종이 잡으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움켜 잡을 수 있는 데가 많이 없어. 자, 갑니다. 그렇지.
다 먹었다.
오케이. 굴리기.
나도 뽑아다. 이게 뭐야?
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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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큰 거 이거, 이거 아까 이제 실패했었는데
사장님 다 채워줬어.
사장님이 다시 리필을 해줬기 때문에. 근데 돈이 없네. <laughs> 아, 이 돈 뽑아야 되겠구만.
또 소희짱 팬 친구들 또 왔다.
어? 또 왔어?
세기로 왔다.
누가 데리고 왔어? 누가 연락했어? 자, 그러면 큰 거. 야, 이거 진짜 뽑기 힘들 것 같아, 근데. 요거 한번 해볼까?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자, 초미니 인형 뽑기. 이거 이름 있던데, 이거? 이거 이름 뭐지, 이거? 여우. 그렇지. 오!
설마? 한 방에?
아, 무겁습니다. 이렇게 안타까울 일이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좀 덩치가 있구만. 갑니다. 제대로 잡았다. 이 옷에 끼었어, 끼었어, 지금. 아! 아, 자, 다시 오백 원 더. 이거는 오백 원 이상 넣으면 뭐 한 번 더 없나, 이거? 무조건 오백 원 이래네.
자, 갑니다. 아, 나, 나 옷에 넣, 넣고 싶은 건 아니. 그렇지. 이 천오백 원에 나옵니다. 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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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다른 몇 개 더 뽑아도 되겠는데?
이거 좋은 겁니까? 몇 개 더 뽑을 만큼의 값어치가 있을 것 같습니까?
다른 거에 비하면 낫지.
아, 그렇습니까? 하, 하, 옆에 기계 한번 더 해볼까? 자, 기념으로 이게 다, 어씨. 자, 붙여놨고. 자, 요쪽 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잘 뽑힐 것 같아, 저거. 자, 갑니다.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어, 그래. 뭐, 어떻게 알고 왔어, 근데?
아, 유튜브 구독자예요.
지나가다 왔어? 우와. 어? 자, 일단 요거 뽑고 그러면 갑니다. 그렇지, 한 방에. 아, 한 방에 뽑아야 레전드인데. 한 번 더.
어, 핸드폰
자, 몸통을 잘 잡아야 되거든요.
짠.
그렇지. 아, 아까 잘 뽑던데. 이게 천오백 원대에 나오더라, 천오백 원대. 이제 천오백 원대니까 한 번 나오겠죠? 힘이 세지는 타이밍이다. 네, 강력한 타이밍. 그렇지. 어? 왔다, 왔다, 왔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굴, 굴리면 돼. 굴리면 돼, 이거.
의장.
갑니다. 완벽하죠, 이거? 그렇지. 이 다리를 들어가지고 빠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좀 잘 안 뽑히네. 자, 이번에 뽑을 수 있을 것인가요? 그, 얘 술술 나가네, 이거. 한 번 더.
아, 소희짱만 봐.
자, 이번에 무조건 뽑는다. 잘 잡았다. 그렇. 흔들어도 됩니까? 아, 오, 시우 뽑았네. 나는 왜 못 뽑노? 왜 안 나오는 거니? 그냥 몸통을 잡자. 정석 플레이 갑시다. 정석 플레이. 야, 지옥에 빠진 것 같아, 나. 아, 큰일 났어, 이거. 이, 이렇게 놔주고 갈 수 없잖아. 이 엉덩이 사이에 이게 딱 끼어야 되겠다. 야, 엉덩이 사이에다, 가랭이 사이에 끼어가지고 뽑자. 그,
우와, 진짜 이래.
사장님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 이거. 야, 이게 잡아도 왜 나오질 않네? 몸통? 야, 이거 이렇게도 안 잡히면 이게 힘든데 어떻게 잡지? 머리? 어, 이거 안 움직여. 이게 끝이야? 아, 잡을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자, 한 번 더. 와, 너 잘하네. 이것도 좀 뽑아줘.
아, 그거 잘 안 뽑히던데.
아, 안 뽑히는 거야? 아, 괜히 했네, 이거. 아이. 아이, 들리질 않네, 이거. 이거 한번 잡아보자.
어, 이거 상표 잡으면 잘 돼.
그러면 한
어?
저 상표 잡으면
아, 상표를 잡으면 된다고? 마지막, 이거 안 하면 포기하겠습니다. 딱 몸통 딱 잡아보고. 잡을 데가 없어. 이상하게 위치가 이상하게 됐다. 아, 망했다, 이거.
내 사진 찍어.
그래, 사진, 사진이나 찍자. 너 뽑으면 너 해, 이거. 나는 실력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아. 와! 야, 너 뽑은 것 같아. 너 인생은 타이밍이다. 그게 잡으면 안 돼. 다 이거 눌러버려, 그냥. 야, 내가 지금 사천 원에서 못 뽑은 건데, 이거. 야, 너무. <laughs> 야, 걸렸어. 머리가 걸렸어, 머리. 어, 아니, 아니, 그렇지, 이러면 되지. 굳이 돈을 내.
아니, 제가 선물 드릴게요.
아니야, 에이, 선물.
아, 제가 싫어요.
아이, 선물. 야, 그러면 트레이드 하자, 트레이드. 내가 뽑은 거 바, 바꾸자. 자,
저 부대 타마요.
야, 이거 엄청 뽑기 힘들었는데 한 마리밖에. 알았어. 자, 이거 트레이드. 잠깐만, 이렇게 뽑은 김에, 야, 너, 너, 어, 한 개 골라가봐. 야, 네 마음에 드는 거.
저 이거요.
그래. 어, 이거 한번 찍고. 자, 인증샷. 자, 너도 아까 준비했으니까. 자, 이거 두 개 있고. 골라, 골라, 골라줄게. 자,
저 오백 원에 뽑았는데요.
넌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이 영등포 고수구만. 자, 뭐, 뭐 줄거? 이거, 이거 두 개 하고. 어, 아까 내 수박도 있었는데? 그래. 수박? 자, 나 수박. 어휴. 야, 너, 너는? 초밥하고, 이거, 이거 하고.
초밥.
초밥? 야, 너가 이쁜 건 다 하네. 좋은 건 다 가져갔어. 쓸쓸히 남은. 예. 알았어. 시우 또 하는 거야?
됐다, 됐다.
오. 네네.
그러면 뽑았어?
얘 하나 뽑았어요.
오, 좋은 거 뽑았네. 자, 영등포에 있는 뽀끼뽀끼 미니 뽑기는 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